사라졌어요. 아,
귀에 끼는 게 뭐예요?
그 고무 있잖아요, 고무.
아,
그 빠졌는데 자꾸 빠지네.
그냥 해요. 뭐, 예, 고수니까 그냥 하시면, 고수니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귀에서 자꾸 빠져가지고. 아니, 귀에서 계속 이어폰이 빠져서. 아씨, 어디 가지?
고무 없으면 고장난다고?
잠깐만.
일단 자기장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네, 들어가서 저거 좀 할게요.
어떻게 끼면서 해야겠다. 충전하면서. 유진이 되겠지? 엠포 개머리 하나 남아요.
아씨, 짓지 마.
여기 온다. 떨어진다.
<coughs>
아니네.
두 게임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에이. 일단 이쪽에 비행기 보급 내릴 것 같은데. 내렸다, 내렸다. 북캠, 북캠. 근데 북캠 에미사 소리 들렸어요? 사람 있어요? 2창이나 2창? 2창 쪽인데? 2창 어디지? 어, 뭐야?
아이, 씨발, 여기도 있어. 아.
뭐야? 아, 이 새끼들 보급 보고 왔네. 어디 있어요?
한번 조심해요.
네.
여기 위에 있어, 언덕 위에.
Enemies ahead!
기역자 애들 같은데?
이제 막 위에 있는 거예요?
예. 싸우고 있다, 싸워.
아, 맞아.
예, 저쪽에도 있어.
한 스쿼드. 뭐야?
예, 그쪽. 막루 쪽. 막루 쪽하고 돌 쪽.
수류탄 던질게요.
막로 쪽인가?
막루 쪽하고 돌 쪽. 한 스쿼드 돼요. 성급히 들어갔다 죽어요.
망루에 있는 건 아니죠?
방금 밑에 한 명 내려갔어요, 아까.
누가 던지는 거지?
쟤네들이.
이 위치 모르죠, 쟤네.
예.
이거 북캠이네? 아이고. 오씨.
얘네 아마 내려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내려갔어요, 안 내려갔어요. 아, 자기장, 씨.
이거 내려가는 거 보면서 뒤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하다가. 거기서 싸우시면 안 돼요? 얘네도 이제 가야 되거든요?
자기장 이거 녹을 낀데?
왼쪽으로 돌았나?
얘네 그냥 저쪽으로 도른 것 같은데요? 아예?
따개비 쪽.
그런 것 같은데? 빨리 내려가죠, 우리도. 자기장 녹을 테다.
설마 아직까지 대치 중이진 않겠지, 쟤네?
예, 빠졌어요. 얘네들. 아, 소리도 안 나요. 지도새도.
3창, 3창.
막로로 내려가는 거 보고, 거기서 끝이었어요. 따개비 자리로 내려갔나 보네. 아, 저기 따개비 자리 있다, 애들.
어디?
바닷가 해변에.
걔네가 쟤네인 것 같아요, 아까.
예.
확인, 확인.
Enemies ahead!
이쪽.
예, 거기 있어요, 돌.
예? <clears throat> 뭐, 능선에서 내려온 애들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기다려봐야겠다.
배 싸우는데?
과연, 자기장.
천천히 해야 천천히. 마지막 저기죠.
네네.
응, 굳이 갈 필요 없어. 삼창에도 있고.
3창 한 팀.
네. 3번 쪽으로 붙어줘야겠다.
3창으로 쟤네 뛰어요, 지금. 3창으로 다 뛰었어요.
예. 아, 뛰네, 지금 내려가네.
335대.
네, 내려가네. 저기 있다. 여기.
확인.
얘네 크게 돌아서 얘들 잡으려나 보네. 해변가로 해가지고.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도 있어. 네, 거기, 여기.
어, 바로 밑에요?
아니, 아니, 여기. 잘못 찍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얘네 싸울 때까지 기다리다가 한 번에 몰아서 잡아버리죠.
네. 그게 나을 것 같아.
네. 싸울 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쟤네 자리 잡고 있어. 네.
네. 쟤네 이제 싸운다. 아, 뒤졌다. 아, 이제 끝났어요, 저기. 이제 3대3인 것 같아요.
아,
3대3. 쟤네 지금 3창 뒤에 있는 애들이랑 3대3이에요. 맞나? 아, 자리 개 안 좋다.
아, 저기장 가야 돼요?
우리가 가야 돼요, 쟤네들한테. 조졌는데?
하나 애들 컷.
나이스.
나이스.
아, 오른쪽에도 한 마리 있네.
자기장 가야 돼, 자기장.
3대 2대 1이에요.
예.
뭐야, 이게 왜 져?
아이고.
아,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
이게 왜 지는 거야? 마지막인데, 개피인데, 아.